안녕 친구들, 다람쥐야요. 자, 이 점 영 점 사십이 업데이트 미리 보기가 나왔습니다. 이 빨간 머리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안녕하세요. 신비아파트 고스트헌터 여러분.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네요. 모두들 감기 조심하시고 하루 한번 고스트 사냥 하기로 해요. 그럼 이 점 영 점 사십이 업데이트 미리 보기 공지 나갑니다. 자, 첫 번째는 고스트 추가! 신비아파트 시즌쓰리에 등장하는 부활한 시온, 추파카브라가 포획에 추가됩니다. 그리고 합체 고스트로 적 슬렌더가 고스트스쿨 합체 고스트에 추가됩니다. 자, 빨간 머리는 시온이었어요. 부활한 시온, 그리고 적 슬렌더. 소문으로만 듣고 들었던 적 슬렌더가 이번에 나오네요. 그리고 추파카브라. 음, 발음이 어떻게 보면 좀 어렵지 않아요? 추파카브라. 자, 합체 고스트, 고스트스쿨 합체에 적 슬렌더맨이 추가됩니다. 적목귀 플러스 슬렌더맨이죠. 자, 봅시다. 적목귀 두 마리, 그리고 슬렌더맨 두 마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고스트 소울은 여섯 개. 이렇게 준비가 된다면 적 슬렌더 합체할 수 있는 거죠. 고스트 레벨업 이벤트. 로비 상단 이벤트 버튼을 통해 진행사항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벤트 기간은 십이월 구일까지이며 포획 후 레벨업을 하면 우편함으로 지급됩니다. 이벤트 종료 시 육 레벨에서 십 레벨 보상은 받을 수 없습니다. 자, 첫 번째 추파카브라입니다. 어, 이렇게 생겼군요. 자, 두 번째는 부활한 시온. 음, 카리스마 넘치는 그런 뱀파이어죠. 그 다음에는 적 슬렌더. 슬렌더맨이 이, 여기서도 활약을 하네요. 벽 슬렌더, 적 슬렌더. 자, 고스트 아이템 추가. 각 고스트별 고스트 아이템 사 종 추가됩니다. 일 일 퀘스트 개선. 퀘스트 보상판을 보상 모두 획득 시 퀘스트 교체. 광고 물량이 없으면 퀘스트 전부 완료하고도 보상을 못 받는 부분이 광고 시청 없이 보상판이 변경됩니다. 행운 바위 귀신 추가, 추파카브라와 부활한 시온이 추가됩니다. 행운 바위를 하면 아이템을 쉽게 얻을 수 있죠. 금비 상자 고스 추가, 부활한 이온이 추가됩니다. 부활한 이온이 아니라 시온이잖아요. 요일 던전 고스트 추가, 신비 아파트 할아버지 포자기와 할머니 포자기가 추가됩니다. 퍼즐 스테이지 추가, 추파카브라와 부활한 시온이 추가됩니다.
심사가 끝나는 대로 업데이트 일정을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중에 데이터는 변경될 수 있습니다. 자, 나왔습니다. 우리가 추파카프라는 알고 있었고, 자, 부활한 시온, 그리고 적슬렌더. 아마 내일 본방이 끝나고 업데이트 되지 않을까요? 그럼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다람쥐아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